전처의 장례식장에 갔는데 모르는 젊은 여자가 다가왔습니다. 처음 보는 여자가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날은 2024년 11월 18일 비가 내리던 저녁이었습니다. 이혼한 지 정확히 30년, 전처의 부고 문자가 도착했죠. 장례식장에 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도 발걸음이 향했습니다. 상주석을 보는 순간 그 여자의 비서가 거기 앉아 있더군요. 그때였습니다. 눈앞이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그날은 2024년 11월 18일 비가 내리던 저녁이었습니다. 이혼한 지 정확히 30년, 전처의 부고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한 번도 다시 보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이름이었죠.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이 묘하게 저려왔습니다. 장례식장에 갈 이유는 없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이미 각자의 인생을 산 지 오래였으니까요. 그래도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있는 장례식장이었어요. 지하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엘리베이터를 탔죠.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올해로 62, 은퇴한 지는 4년째. 이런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 스스로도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전처와는 1994년 3월 29에 결혼했습니다. 당시 저는 중소기업 영업사원이었고 그녀는 회계사무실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죠. 결혼 초기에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평범했고 아이도 하나 낳았습니다. 그렇게 15년을 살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모든 게 끝났습니다. 이혼 사유는 단순했습니다. 서로 지쳤고 대화가 끊겼고 각자의 삶이 따로 흘러가고 있었죠. 법정까지 갈 일은 없었습니다. 재산도 많지 않았고 아이 양육 문제도 정리됐어요. 그렇게 우리는 조용히 남남이 됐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 번도 그녀의 소식을 묻지 않았습니다. 다시 결혼하지도 않았고 아이와도 멀어졌어요. 그게 제 인생의 선택이었습니다. 후회는 없다고 생각해왔죠. 적어도 그날 전까지는요. 빈소 앞에 섰을 때 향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문을 열기 전 잠시 멈췄어요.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상주석을 보는 순간 눈이 멈춰 버렸습니다. 상주석에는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검은 정장을 입고 고개를 숙인 채 조문객을 맞고 있었죠. 나이는 30 중반쯤, 차분한 태도의 말투도 단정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얼굴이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을 줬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 여자는 전처의 비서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오랫동안 곁에서 일을 도왔던 사람이라고 했죠. 그 말이 귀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왜 하필 비서가 상주석에 앉아 있는지, 왜 가족 대신 이 사람이 조문객을 맞는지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때 다리가 풀렸습니다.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었고 주변 소리가 멀어지더라고요. 사람들이 다가오는 기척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바닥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장례식장 응급실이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20분 정도가 지나 있었어요. 의사는 과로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괜히 무리해서 왔다고 조용히 쉬라고 말했죠. 하지만 문제는 몸이 아니었습니다. 머릿속에는 그 여자 얼굴만 떠올랐습니다. 비서라고 했던 그 사람, 왜 전처의 장례를 주도하고 있었을까요? 아이도 있는데, 형제도 있는데, 왜 그 자리에 가족이 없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그 여자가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차분한 목소리로 괜찮으시냐고 묻더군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준비해 온 서류 봉투를 제 앞에 놓았습니다. 전처가 남긴 것이라면서요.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봉투를 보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30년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살다가 이런 방식으로 다시 엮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 여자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읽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요. 다만 꼭 확인해 달라고만 했습니다. 그날 밤 장례식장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집은 조용했습니다. 식탁 위에 봉투를 올려두고 한참을 바라봤어요. 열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손이 갔습니다. 봉투 안에는 전처의 자필 메모와 함께 몇 장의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날짜는 2024년 10월 2일, 사망 한 달 전이었죠. 그리고 메모 첫 줄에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걸 보게 된다면 당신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30년 전에 끝났다고 믿었던 일이 사실은 끝난 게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 여자가 단순한 비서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서류 맨 아래에서 제 인생을 완전히 뒤집을 이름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장례식은 전처의 마지막이 아니라 제 인생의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거요. 사실 그날 장례식장 앞에 섰을 때 저는 한동안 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이혼한 지 30해, 그 긴 시간 동안 그녀의 이름은 제 삶에서 의도적으로 지워둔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검은 정장을 입고 들어선 장례식장은 조용했지만 묘하게 분주했습니다. 사람들의 발걸음, 낮게 깔린 조문 인사, 그리고 낯설지 않은 향 냄새. 영정사진 앞에 걸린 그녀의 얼굴은 기억 속보다 훨씬 차분해 보였습니다. 웃지도 울지도 않는 얼굴. 그저 모든 걸 내려놓은 사람의 표정 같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게 예의인지 미련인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상주분, 이쪽으로 오세요. 조문객을 안내하는 직원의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시선이 상주석 쪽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눈에 들어온 사람은 전처가 아니었습니다. 검은 상복을 입고 상주석 가장 안쪽에 앉아있던 사람, 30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 차분하지만 낯설지 않은 눈빛, 장례식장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게 너무 또렷한 얼굴. 그녀는 상주석에 앉아 조문객을 맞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그 자리가 자기 자리였다는 듯이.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 여자는 누구지? 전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재혼했다는 이야기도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저 여자가 상주석에 앉아 있는 걸까? 그녀는 제 쪽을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녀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장례식장 한쪽에서 누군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비서라더라. 전처분이 말년에 데리고 있던 비서. 그 두 글자가 제 머릿속에서 이상하게 울렸습니다. 비서라기엔 너무 자연스러웠고 너무 가까워 보였고 무엇보다 상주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갑자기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이유 없이 빨라지고 귀에서는 웅하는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눈에 들어온 건 그 여자가 천천히 제 쪽을 바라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눈빛엔 놀람도 당황도 없었습니다. 마치 오늘 이 순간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람처럼 그 여자가 천천히 제 쪽을 바라봤을 때였습니다. 그 눈빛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도 저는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왜인지 모르게 그 자리에 더 서 있으면 알아서는 안 될 무언가를 알게 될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몸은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굳은 듯 움직이지 않았고 손끝부터 서서히 감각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다. 분명 장례식장은 조용했는데 제 심장 소리만 귀를 때릴 정도로 크게 들렸습니다.
그때 그 여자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상주석에서 조심스럽게 한 걸음 내려오는 모습은 너무도 자연스러워서 마치 오래전부터 그 역할을 해왔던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제 앞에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낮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셨군요. 그 한마디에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이름도 관계도 말하지 않았는데 그녀는 이미 제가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을 꼭 뵙고 싶어 하셨어요. 그 말에 숨이 막히듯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전처는 제가 올 거라고 알고 있었다는 말이었을까요? 아니면 오기를 바라고 있었다는 뜻이었을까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저 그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가방에서 얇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장례식장과 어울리지 않게 너무도 가지런한 봉투였습니다. 이건 선생님께 드리라고 하셨어요. 그 순간 제 손이 봉투에 닿기도 전에 눈앞이 갑자기 빙글 돌았습니다. 장례식장의 불빛이 물속처럼 흔들리고 사람들의 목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래 눌러두었던 기억들이 한꺼번에 밀려 올라왔습니다. 이혼하던 날, 아무 말 없이 돌아서던 그녀의 뒷모습, 끝내 묻지 못했던 말들, 그리고 다시는 보지 않을 거라 스스로에게 다짐했던 얼굴, 그 모든 게 한꺼번에 덮쳐왔습니다. 선생님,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이미 몸이 앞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장면은 그 여자가 제 쪽으로 손을 뻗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의식이 끊겼습니다. 눈을 떴을 때 천장이 낯설었습니다. 장례식장의 어두운 조명이 아니라 희미하게 밝은 형광등 불빛, 코끝을 찌르는 소독약 냄새가 제가 쓰러졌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의식은 괜찮으세요? 간호사의 목소리가 들렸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시 후 그 여자가 병실 문 앞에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상복 차림 그대로였지만 장례식장에서 보던 모습보다 한결 조용해 보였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이상하게도 차분했습니다. 마치 이런 상황을 이미 여러 번 겪어본 사람처럼요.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그 봉투는요. 그녀는 잠시 시선을 내렸다가 가방에서 그 봉투를 다시 꺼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제 손에 봉투가 놓였을 때 이상하게도 손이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했습니다. 마치 이 봉투를 여는 순간이 언젠가는 반드시 올 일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처럼. 봉투 안에는 한 장의 편지와 서류 몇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편지의 첫 문장은 짧았습니다. 오랜만이에요. 그 한 줄을 읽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30해 동안 단 한 번도 제게 말을 걸지 않던 사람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편지는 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문장, 한 문장이 묘하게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떠난 뒤의 삶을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떠난 뒤 나는 누군가의 아내로 살지 않았어요. 하지만 혼자였던 적도 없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병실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혼자였던 적도 없었다. 그 말의 의미를 곧바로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한 건 제가 알고 있던 전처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줄, 그 아이의 이름을 당신은 볼 자격이 있어요. 저는 고개를 들어 그 여자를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이미 제 시선을 느낀 듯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김순옥입니다. 그 순간 서류 위에 적힌 이름과 그 여자의 입에서 나온 이름이 겹쳐 보였습니다. 머릿속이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제 손에 들린 서류는 생각보다 두꺼웠습니다. 출생증명서, 가족관계 관련 서류, 그리고 전처의 자필 메모. 저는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숨을 고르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눈에 들어온 한 줄, 부 미기재, 모 정윤수. 그 아래에 적힌 이름, 그 여자의 이름이 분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제 목소리는 제가 들어도 낯설 정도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의자에 앉았습니다. 선생님이 떠난 뒤 몇 달 지나서 아이를 가졌다는 걸 알게 되셨어요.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계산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혼 직전 그 마지막 다툼, 서로 등을 돌린 채 아무 말 없이 보냈던 그날 밤, 그 시간이 머릿속에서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연락하지 않으셨어요. 그 여자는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선생님 인생을 망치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요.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을 억지로 붙잡고 싶지 않다고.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원망 대신 혼자 견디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혼자 키우셨어요. 그 한마디에 병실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다시 바라봤습니다. 상주석에 앉아있던 이유, 비서라는 설명, 모든 퍼즐이 그제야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비서는 겉으로 드러낼 수 있는 유일한 관계였어요. 그 여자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끝까지 선생님을 원망하지 않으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참고 있던 숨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30해 동안 저는 도망치듯 살았습니다. 과거를 잊었다고 스스로를 속였고 이미 끝난 일이라고 합리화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끝이라고 믿었던 시간 속에 한 사람이 조용히 살아 있었던 겁니다. 왜 이제야 알려준 겁니까? 제 질문에 그 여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도망쳐도 되는 시간이 끝났다고. 그 말이 제 가슴을 정통으로 때렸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날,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사람들이 빠져나간 장례식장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고 그 조용함이 제 마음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전처의 영정 앞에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번에는 예의도 미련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늦게 도착한 사람의 사과였습니다. 그 여자는 조금 떨어진 곳에 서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는 그렇게 부르는 게 맞겠지요. 딸. 하지만 그 단어를 입 밖으로 꺼내지는 못했습니다. 30해의 공백은 단어 하나로 메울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죠. 그녀가 먼저 말했습니다. 붙잡지도 않았고 다짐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태도가 오히려 더 무거웠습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그녀는 명함 한 장을 제 손에 놓았습니다. 아버지라는 이름 대신 이름 석 자만 적힌 명함. 그 선택이 그녀가 저에게 준 최소한의 배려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을 나서며 문득 뒤를 돌아봤습니다. 상주석은 이미 정리되어 있었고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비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비어 있던 자리가 이제야 형체를 드러낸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명함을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전화를 걸지는 않았습니다. 아직은 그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전처가 남긴 말처럼 도망칠 시간은 이미 끝났으니까요. 차창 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내려오기 직전에 그 짧은 순간처럼 제 인생도 이제 막 다른 빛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람은 잃고 나서야 자신이 비워둔 자리를 비로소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생사연 복숭아꽃입니다. 감사합니다.